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설을 맞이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제 새로 만든 필터인데 공수래 공수거라고 해서 로또 공이 나온 순서 그대로를 분석을 해보는 취지로 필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발표되는 로또 번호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실제 추첨기에서 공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했을 때는 완전 조합을 했을 때 효과가 있는 거고, 로또 자체의 번호를 분석했을 때는 실제로 나온 공의 순서를 갖고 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은가. 왜냐면 자, 이 상태를 오름차순으로 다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이 상태를 두고 숫자를 하나하나 분석하는 거는 조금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참에 아예 그냥 공 나온 순서 그대로 독립적으로 봤을 때는 순서 나온 그대로 보는 게 훨씬 더 좋지 않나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추첨기에서 공이 나왔을 때의 번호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난주 이제 로또가 발표됐을 때 처음 나온 공이 이제 39번이죠. 그래서 이 숫자 나온 것들을 경우의 수가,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공이 총 45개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45개인데 이 숫자 자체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번호 분석이 어려웠어요. 얘를 1부터 10만 나오게끔 만들어서 우리 그 시크릿 그 파트 2와 비슷하죠. 그래서 번호를 1부터 10만 나오게끔 만들어서 얘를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10개 중에 지금 8개죠. 10개 중에 8개를 맞추면 번호 하나를 맞추게 되는 꼴인 거죠. 자, 그럼 특징을 한번 볼까요? 특징에 앞서 먼저 우리가 많이 했던 거, 이거 3그룹. 3그룹은 여기 1, 2, 3일 때 여기 1은 0, 1, 2, 3, 4, 5, 6, 7, 8, 9, 여기는 0, 3, 6, 1, 4, 7, 2, 5, 8, 9 이렇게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끝수만 갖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여기는 이제 10단위, 단단위, 10단위, 20단위, 30단위, 40단위 이렇게 해놓은 거죠. 번대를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색깔은 다 알고 계시죠? 여기는 홀짝, 작은 수, 큰 수, 가운데 수, 이제 끝수만 해서 2분할 해놓은 거고요. 자, 이 숫자만 봤을 때 특징은 이번 주에 여기 보면 센터 값이죠. 센터 값이면 3, 4, 5, 6, 그 다음에 요 가운데 4, 5 끝도 4끝, 5끝도 괜찮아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여기 그냥 봤을 때는 요 4끝이 유력해 보이긴 하는데 이것만 갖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한번 특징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45개의 번호를 1부터 10에서 8개를 고르는 걸로 변형을 했잖아요. 그래서 1번은 1, 2, 3, 4, 5, 6, 7, 8, 2번은 1, 2, 3, 4, 5, 6, 7, 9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숫자를 굳이 이렇게 안 맞춰도 요 번호를 맞추면 이걸 맞추는 거죠. 자, 그럼 이번 주 특징 보면 스타트 번호가 지금 연속으로 지금 2번이 지금 꽉 찼어요. 그럼 2번은 이제 안 나오고 다시 1번으로 돌아가겠구나. 1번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거는, 자, 여기 스타트 번호는 요건 안 나온다는 얘기겠죠. 37번부터 45번은 우리가 추첨기에서 첫 번째 나오기가 어렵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두 번째도 1, 2, 그죠? 지금 3이 연속으로 붙은 경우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세 번 차면 이제 넘어갈 것 같아요. 1, 2. 1, 2라고 하는 거는 여기 A, B에서 1, 2는 1번부터 28번 공 중에서 스타트 번호를 자리를 잡겠다, 잡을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볼게요. 여기도 4가 더 이어질까요? 4, 4번. 저는 다시 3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1, 2, 3이 되는 거죠. 그럼 1, 2, 3이면 여기죠. 1번부터 21번 중에 나온다는 얘기인 거고, 그럼 여기도 5번이 계속 이어질지 4번으로 넘어갈지 6으로 넘어갈지 이럴 땐 참 모르겠다. 그러면 자, 일단 요거를 한번 칠해 볼게요. 1, 2, 3 임시로 이렇게 3, 그 다음에 여기는 7, 그죠? 여기는 8, 여기는 9, 여기는 10. 그러면 저는 이렇게 가져간다고 하면 7, 8, 9, 10을 찾아보는 거죠. 7, 8, 9, 10 이렇게 되는 거네요. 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 7, 8, 9, 10 이렇게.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15, 20, 21. 여기 보면 15, 20, 21 중에 예상 후보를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여기를 정하겠다. 나는 뭐 4번을 가져가겠다. 여기에 4번. 그럼 15번인 거고, 5번을 가져간다. 그러면은 20번인 거고, 그러면 6번을 가져간다 하면 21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예상 후보를 찾아갈 수 있는 거죠. 내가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경우의 수를 따져서 만들면 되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보시기 전에 앞에 여기 20번대가 지금 물론 이게 100%는 아니지만 지금 타이밍이 지금 3번 쉬고 3번 쉬고 3번 쉬고는 20번대가 나왔어요. 그러면 20번 아니면 21번이 조금 강해 보이겠네요. 요 10단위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에 여기에서 그래서 완벽하게 8자리를 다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부분적으로 내가 여기 확실히 든다 하는 구간들을 설정해 놓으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 10번 여기 그냥 그대로 뭐 1, 2, 3 가져간다. 그러면 일단은 1, 2, 3을 칠해놓고 10번이 맞네요. 10번. 그 다음에 여기는 9번 그대로 그냥 가져가고 9, 9, 9, 9. 자, 예상 후보군들이 이제 점점 이게 나오는 거죠. 9. 그다음에 여기는 뭐 그냥 4를 보겠다. 그러면은 해당되는 것만 칠해 볼게요. 4, 4. 여기까지네요. 그러면 지금 6번, 9번, 10번, 13, 14, 15 중에 예상 후보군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이 부분들을 다 맞추면 어쨌든 고정수가 맞춰지는 거고, 이 10단위 같은 경우도 봤을 때 단번대 쪽이 좀 강해 보여요. 단번대. 단번대면 1부터 9번이죠. 그러면은 6번 아니면 9번, 6번 아니면 9번. 그럼 이 상태로 보면은 9번이 좀 강해 보이고, 그리고 요 홀수 짝수 이렇게 봤을 때도 좀 홀수가 괜찮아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 9번 뭐 이런 식으로 고정수 가지면 되겠죠. 이게 물론 100% 맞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요 숫자가 이 45개에서 하나를 딱 찍는다는 게 쉽지 않아요.
모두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오름차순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자리별로 이 좁혀지긴 하는데 그게 오히려 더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독립적으로 숫자를 분석하는 거에서. 그래서 오히려 그냥 공 나온 순서 그대로, 그 있는 그대로, 변형 없는 그대로를 분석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렇게 만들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멸구간 뭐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독립적으로는 순수하게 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정확히 맞추더라도 예, 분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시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지금 40번대 괜찮아 보이고, 자, 여기 지금 8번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 7번, 6번, 여기 5번, 4번 어느 정도 나오네요. 이게 숫자들을 작은 숫자로 펼쳐놓으니까 나왔던 숫자가 이제 좁혀져 있으니까 이제 나왔던 번호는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45개의 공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어떻게 가늠이 안 돼요. 그죠? 네 번째 공을 봤을 때는 뭐 여기 7, 8, 9, 10 그대로 갈 것 같고, 여기 6 나올 것 같고 5 나올 것 같고 그대로 나올 것 같은데 2, 4, 5, 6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번호를 직접적으로 고정수를 뽑는 필터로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한번 활용해 보시면 되고, 이거 한번 볼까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홀짝 이런 것도 좀 보시고, 지금 여기 다섯 번째 추천 번호일 때 지금 짝수 번호가 좀 강해 보이죠? 세 번 쉬고는 웬만하면 짝수가 나왔어요. 그죠? 가운데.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완벽하게 맞추기 자신이 없다. 그럼 예상 후보군들을 만들어 놓고 홀수인지 짝수인지 요거 이렇게 나눠도 되고, 단단인지 10단인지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지금 여기 10번대도 괜찮고 20번, 10번대, 20번대 중에 나오겠네요. 그렇게 해서 분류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여기는 그냥 봤을 때는 여기 지금 28번, 18번이 좀 강해 보이긴 하는데 이걸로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짝수 타임이 많이 나왔어요. 요 엔딩은. 그리고 센터 값은 아닌 것 같고, 센터 값이라고 하면 지금 3, 4, 5, 6 끝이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꽉 찼어요. 두 번 정도 나온다면은 그 이후에 나와요. 그러면은 0, 1, 2 끝 아니면 7, 8, 9 끝인데 지금 누가 봐도 강해 보이는 거는 요 8 끝이란 말이에요. 근데 8 끝인데 18번인지 28번인지 38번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최근에 나온 걸 보면은 38번은 아닌 것 같고 18번, 28번 중에는 나오겠죠.
그러면 그게 해당되는 부분들을 이걸 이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이걸 완벽하게 하나를 맞추면 고정 번호 정확하게 찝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걸 맞춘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같이 보는 거죠. 이렇게 2분할 된 거, 그 다음에 10단위의 번호가 이제 단번대인지 10번대인지 20번대, 30번대, 40번대를 구별해서 보시면 되겠고, 요 그룹 번호를 보셔도 되고요. 그룹 번호를 이용, 요즘 그룹 번호만 봤을 때는 2그룹에 3그룹이라서 5끝인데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어느 정도 이게 지금 골고루 왔다 갔다 하지만 끝으로 봤을 때는 지금 8끝이 좀 나올 것 같은데, 그죠? 짝수고, 여기 X라인에 1, 2, 7, 8끝이잖아요. 그리고 8끝이 좀 강해 보이는데 잘 모를 때는 이렇게 요걸 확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수를 찾는 역할로 해도 되고, 내가 그냥 이걸 완벽하게 맞추면은 하나의 조합이 또 완성되니까, 내가 좀 안전하게 하면은 경우의 수를 따져서 좀 조합이 늘어나겠지만, 내가 뭐 비용이 진짜 한 주에 1,000원밖에 못 쓴다 그럴 때는 이렇게 정교하게 딱딱 찍어서 맞춰서 하나의 조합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뭐 멸구간이다, 뭐 연번이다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겠죠. 왜냐면 독립적으로 숫자를 뽑아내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막 연번, 쌍수, 뭐 홀짝 비율 이런 거 보는 이유가 이 공 나온 순서를 오름차순으로 다시 정렬해서 이 틀 안에 박혀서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필터 하는 것들이 완전 조합을 만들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신경 안 쓰지만, 숫자 자체를 분석할 때 뭐 연번, 쌍수 이런 거를 보는 게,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오름차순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틀에 박히는 건 아닌가. 어쩔 때 보면 뭐 시작 번호가 요즘 들어서 이제 단번대보다 10번대가 반복적으로 많이 나오긴 하는데, 뭐 20번대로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치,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공 나온 순서 그대로 보면. 그리고 영향도 안 받고 공 나온 로또 추첨 그대로의 성격을 보는 거니까 요 방법도 나름 고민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명절을 앞두고 뭔가 좀 해드릴 만한 게 없을까 해서 평소에 계속 생각했던 것들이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요건 매주 업데이트 해드릴 거니까 또 누구든지 사용하게끔 또 올려놨으니까 잘 한번 기존의 필터 이용하시는 거에 뭐 부가적으로 고정수를 해서 뭐 이런 방법 있잖아요. 조합을 내가 많이 뽑아놓고 여기서 확실한 고정수를 해당되는 부분만 조합을 산다든가, 그쵸? 요거 자체로만으로 뭐 조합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확실하게 찝히는 고정수들을 또 찾아낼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명절이 얼마 안 남았는데 항상 하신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이 참 로또라는 게 참 어려워요. 어렵지만 계속 뭐 두드리다 보면 뭐 열리겠죠. 그리고 또 올려놨으니까 한번 잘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자료 있으면 계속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예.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